코스피가 지난주 외국인 투자자 매수에 힘입어 고점을 높였다. 한국거래소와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코스피는 지난 5일 2490.80으로 지난달 29일 종가 2451.50보다 1.6% 상승했다. 지난달 6일 종가 기준 2292.01까지 조정을 받은 이후 7% 반등해 2500에 바짝 다가섰다. 외국인이 지난 한 주 5거래일간 2조 원 가까이 순매수했다. 외국인은 지난달 14일부터 이틀을 제외하고는 줄곧 매수 우위를 보이면서 4조 원에 가까운 순매수를 기록했다. 단기적으로 미국 물가 지표의 정점 통과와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완화 기대감이 전 세계 증시에 선반영되면서 투자 심리가 일부 살아난 덕분이다. 이번 주 공개될 미국의 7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보다 낮아졌을 것이란 관측도 나온다. 다만 시장은 물가 오름세가 둔화하더라도 연준이 즉시 긴축 기조를 완화하는 쪽으로 전환할 것으로 보지는 않는다. 실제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인플레이션이 낮아지기 시작할 때까지 금리를 인상하는 것을 지지한다고 발언하는 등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 발언이 이어지고 있다. 미중 갈등 고조에 따른 동아시아권 지정학적 위험과 코로나19 재확산 우려가 고개를 들었지만 금리 결정 이벤트가 없다 보니 이달 내내 시장은 큰 변동 없는 흐름을 지속할 가능성이 크다는 진단도 나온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브람스입니다. 결국에 한국 증시는 메이저의 의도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7월장에 이어 8월장 들어와서도 외인 메이저의 매수 행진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 아닐까요? 이미 6월과 7월에 두 번의 자이언트 스텝을 밟은 상황인데다 계속해서 연준이 내년엔 금리 인하 단계로 접어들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9월에 있을 금리 이벤트는 적어도 자이언트 스텝은 아닌 게 확실하다는 거죠. 7월에 보셨듯이 두 번의 자이언트 스텝이 확정되자 시장은 커다란 악재 해소 의미로 받아들여 코스피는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9월 금리 이벤트는 점진적으로 금리 상승폭이 낮아지는 것만 확인하는 것일 뿐 시장의 불안감을 형성할 성질은 아니라는 거죠. 그걸 아니까 외인들이 코스피를 미친 듯이 쓸어 담는 게 아니겠습니까? 시장이 안정적으로 흘러가니 종목별 흐름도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게 눈에 띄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신기한 게 개인들은 계속해서 주식을 내다 팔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를 견인하는 외인 메이저가 순매수 행진을 하는데 개인들 매매 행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죠.
뉴스 흐름을 보면 교묘하게 개인들로 하여금 주식을 헐값에 내다 팔게 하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주식을 헐값에 처분하면 누가 가장 이익을 얻는지 답은 다 나와 있습니다. 일단 시황은 여기까지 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브람스 주력주 섹터별로 상승 흐름을 명확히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앞서 올린 희림에 이어 오늘 소개할 종목은 유신입니다. 유신도 희림과 마찬가지로 이번 현대건설, 삼성물산의 네옴시티 수주 관련해 수혜주로 부각되었는데, 현대와 삼성이 그리스의 아키로돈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네옴시티 프로젝트 중 더 라인의 1조 3천억 규모 터널 공사 수주에 성공을 했는데, 여기 현대건설 지분은 대략 7천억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공시 내용을 보면 계약기간이 2022년 6월 12일부터 2025년 12월 29일까지라고 나와 있죠. 기간 계산을 해보니 3년 6개월이니까 42개월이네요. 그럼 최근 유신의 채용 공고를 한번 보실까요? 접수기간 2022년 6월 15일부터 채용시까지 라고 되어 있는데, 현대건설이 공사를 따내고 계약한 게 6월 12일인데, 그리고 공시서류 제출일이 6월 14일입니다. 그리고 유신은 6월 15일 사우디 현지 근무 터널 설계 분야 15년 이상의 경력직을 구하는 공고를 냈습니다. 그리고 계약기간이 42개월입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다른 설명이 필요 있을까요? 유신 실적은 2021년 영업이익을 2022년 1분기에만 절반을 넘겼으니 실적 부분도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이제 차트 흐름을 한번 보실까요? 희림과 거의 복잡한 차트를 만들고 있는데, 일봉 중장기선 60선, 120선, 240선, 480선 아래 깔고 단기 이평선인 5일, 15일, 20선, 그리고 추세선이 수렴 응집해 있으며 발산 흐름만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2차 상승의 전조 흐름이 확실해 보이니 희림과 함께 집중해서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차트 우량주 2선으로 마감하겠습니다. 남은 휴일 저녁 평온한 시간이 되시고 이번 상승장에 꼭 도움이 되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